음, 음, 오이씨. 아우, 날씨가 오늘 화창하네요. 음, 아, 기온만 조금 올라갔으면 아주 그냥 좋은데, 아, 오늘도 영하 십 도 아래로 떨어진 것 같아요. 일어나서 보니까 영하 한 십삼 도, 십사 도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해가 빨리 떠요. 전에는 일어나가지고 한 일곱 시 정도 이렇게 보면은 아주 어두웠었거든요. 칠흑처럼. 근데 오늘은 일곱 시 정도 되니까 동이 싹 트더라고요. 해가 빨리 뜨는 거죠. 아이, 봄은 오고 있는데 왜 이렇게 추운 거냐. 아, 언제까지 추울 거야. 아, 올겨울 진짜 징글징글하게 춥다. 아이, 왜 그런 거야 도대체. 유럽은 따뜻해야 되는데. 유럽은 보니까 저희 푸틴이 이 새끼 벌 주느라고, 아유, 야, 가스값 올려주면 안 돼. 날씨 엄청 따뜻해. 그래가지고 푸틴이 엿 좀 한번 먹으라고. 이래가지고 유럽은 날씨가 확 따뜻하고 여기는 왜 춥냐. 아, 윤석열이 이거 문재인이하고 이재명이 잡아내려는데 이, 이 죄 많이 진 놈 새끼들 문재인이하고 이재명이를 안 잡아내니까 아유 씨. 그러니까 야, 니들 한번 뒤져봐라 이 새끼들아. 이래가지고 추워진 거 아니냐고. 아이. 아, 진짜 징글징글하다. 음. 음. 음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아, 어저께는 치과 치료가 아주 잘 되는지, 아이, 푹 잤습니다. 아이, 예. 그저께 치료가 뭐가 잘못된 것 같아. 아, 보니까 이거 떨어지지도 않았다는데, 씨, 왜 이렇게 되나. 근데 신경치료 첫째 날 좀 그런 경우가 있다네요. 잘 때 밤에 좀 아픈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전에 신경치료 받을 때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, 아이,
잠시 후 시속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그저께는 왜 이렇게 아우 쑤시고 막 그랬는지 모르겠네요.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아 퇴근할 때부터 그냥 막 온몸이 욱신욱신대고 머리까지 이거 어떻게 그 치아 치료 받은지 머리까지 욱신욱신대는 것 같은 밤에 결국 터져. 아, 그렇게 아파. 아, 거기다 또 눈까지 막 펑펑 와. 아우. 그래가지고 야, 눈 내리는 거 보고 야, 이거 아침에 차 끌고 갈 수 있겠나 그랬는데 그래도 마침 그래도 많이 녹아가지고 날씨가 좀 풀려가, 풀리는 바람에요. 아, 괜찮았어요. 오늘 날씨 진짜 좋다. 아, 기온만 그냥 영하 한 이, 삼 도 이렇게 되면 딱 좋은 날인데, 아, 상쾌하고. 그래서 다행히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천만 다행이다. 아, 아우, 계속 너무 춥다 보니까 사무실에서 히터 틀고 이랬는데도 아우, 춥더라고요. 아이씨. 아, 차들 좋은 차들이 무지하게 가네. 벤츠, 뭐 테슬라, 재규어. 아, 흔한 게 사랑이라더니 사랑이 아니라 흔한 게 벤츠, 비엠더블유, 아우디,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랜드로버도 엄청 많아요. 야, 이쪽도 아우디네 또. 아우디 얘기하니까 아우디가 있네 또. 아이씨. <laughs> 아, 근데 차는 확실히 아우디가 좋은 것 같아요. 벤츠, 비엠더블유도 있지만 아우디가 좀, 이거는 좀 구형인 것 같다. 아우디는 이 불 들어오는 게 멋있잖아요. 차차차차차. 아, 성능도 좋은 것 같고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아우디 폭스바겐 몇 년 전에 그 디젤 게이트를 한 방 맞고 팍 고개 꺾였는데 요즘은 그래도 좀 이제 회복했나 봐요. 많이 보이더라고. 디자인도 그 램프 디자인이 좋잖아요, 아우디는. 그리고 전체적으로 크게 변화가 없는 것 같고, 현대기아차들은 너무 훅 바뀌어가지고 야, 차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요.
잠시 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근데 아우디는 별로 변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. 램프, 램프류 빼고. 아, 저기 또 비엠더블유 가네. 엑스원인가 보다 저건. 코나. 아유, 코나. 들어와, 들어와.
음, 비여. 비 안 와, 임마. 왜 아각쓰냐? 누구야, 이거. 음, 부담스럽다. 음, 여니. 음, 아.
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음, 노래요. So, so. 음, 아유, 화창하다, 진짜. 전에 출근할 때마다 해가 높이 안 떠가지고 좀 어둠침침했었는데, 이제는 환하네, 확실히. 아이, 이렇게 늦게 출근하는 것 같아. 이제 환하잖아요, 벌써. 그죠? 며칠 전에 찍은 그 출근 저기하고는 또 틀려요, 또. 아, 요런 맛에 또 찍는 맛이 있죠, 또. 세월 지나간 게 싹 보이니까. 퇴근할 때는 또 환하고, 전에는 어둠침침했었는데. 아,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의자 히터를 틀어놨더니 뜨겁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열심히 또 가서 일해 봅시다. 아이, 주말이니까 오늘만 일하면 또 이틀 푹 쉬는 거 아니에요, 그죠?
잠시 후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아, 좋다. 좋다.